초의를 그리며 정병수. 벙그는 매화에 매섭게 부는 바람 문풍지 피리소리엔 운율이 있네 흥 일어 난 치다가 문득 차 달이니 지금쯤 물 가려 화로에 올리고 날 떠올릴 그대 화선지에 피어난 한란 파묵이 이네 애초에 찻물 올리지 말 것을 차나무 그늘로 띄운 서신 안거에 들어 받지 못했는지 다향 아래 찻잎만 동동 떠 뱅그르르 도네 기별 대신 빙긋이 웃고 있을 그대 우전을 보내지 않는다 해도 나 서운하지 않으이 차나무로 이르는 길목 잡초무성하다지만 다른 길로 뿌리를 두지 않느니라 촌음이라도 의심치 않네 다향 은은히 배어있는 일지암에서 시 읊으며 올 그대 그리며 써놓은 명선 두 자 외에 이 적거지에서는 도통 잣나무 소나무 드리운 사립문 밖으로 내 심사를 말할 수 없네. 차가 식어가도록 한란에 꽂힌 멍한 시선 향만 맡고 선에 들지 못한 스스로가 마냥 부끄럽네. 이제야 눈 쌓인 가지에 핀 매화 향 깊은 이유를 알겠네.